그러면 뭐 수도권이나 지방권은 제외하더라도 자, 서울권역만 좀 놓고 본다 그러면 자, 이게 숫자상으로 보면 자, 이게 어느 쪽이 많으냐라고 하면 일단 서울 기준에서는 역세권 쪽으로 약 한 백십칠 개 곳으로 지정을 하겠다. 그리고 공공이 직접 뭐 재개발이나 공공재개발이나 공공재건축 같은 경우 약 한 육십칠 개소. 자, 결과적으로 공공재개발이나 재건축은 육십칠 개소지만 역세권 쪽에 공공개발로 가는 것을 백십칠 개소라고 하니까 결론적으로 서울권의 어느 지역으로 공급, 특히 개발해서 공급하겠냐라는 이 측면이 좀 일단 나온다는 거고요. 자, 두 번째, 실제 그러면 서울에 요번에 이제 그 아파트하고 공급돼 있는 내용을 자, 이사 대책전과 이, 이, 그 이월 사일 날 발표한 대책 후에 실제 변동, 거래 증감이라든가 또 가격 변동에 대한 거를 살펴보니까 자, 이게 가격은 오히려 변동이 없는데 거래량이 증가가 아니라 감소가 됐다라는 거를 좀 유심히 살펴보셔야 된다는 얘기를 드리는데, 자, 그 안에서도 지금 좀 전에 얘기했던 사업 방식이 자, 도심 공공, 자, 공공 직접 시행, 소규모 정비 사업. 자, 그러면 민간 단독이나 이런 부분들은 못하게 하는 사업하고요. 민간이 들어가서 하는 사업은, 자, 그러면 뭐 대표적인 케이스가 한 세 가지 사업 그 방식이라 그러면 이 중에 벌써 두 가지를 민간이 못 들어가게 해놓은 개념입니다. 자, 그러면 이 얘기는 대부분 정부가 개입을 해서, 자, 여기 가장 큰 변수 중에 하나가, 자, 공공이 직접 들어가게 되면 민간에서 하던 재개발이나 재건축 기본적으로 사업기간 십삼 년 걸리던 게, 자, 정부나 공공기관이 들어가면 오 년 정도 하니까 상당히 이게 메리트가요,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런데 자, 이거는 제가 볼 땐 이론적인 얘기라는 거죠. 이게 사업이 제대로 선정이 되고 추진이 되면 이 얘기 맞다는 얘기를 드립니다. 자, 그런데 과연 지금도 여기에 해당되는 이 해당 절차에서도 간소화되고 기간도 당겨지면서 동시에 사업 내용도 상당히 어 이거 추가 수익, 요즘 뭐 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하는 이런 시스템부터 다 그거 면제하겠다고 하는 것처럼, 자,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수익도 이렇게 많이 발생을 시켜준다 하니까 이게 보면 무조건 장점으로 보일 수밖에 없는데, 자, 이게 시나리오상으로는 <laughs> 이론상으로는 맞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가 더가, 자, 그러면 요번에 공급된 책으로 실제는 이게 가장 큰 효과입니다. 뭐 바로 이 수급, 공급이 많아지니까 어 지금 부동산이 부족해서 지금이라도 내 집 마련해야 되겠다라는 이 불안 심리가 없어지게 하는 게 정부의 일단 첫 번째, 바로 이 효과는 극대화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과연 이 과감한 규제 혁신과 개발 이익을 공유한다라고 하는데, 자, 이게 이제 변수입니다. 자, 여기서 변수는 뭐냐면, 자, 실제 이렇게 용적률부터 해서 상당히 뭔가 메리트를 주는 것 같은데, 자, 이거 어디다 주느냐면요. 아까 말씀드렸던 서울 도심권 그리고 역세권입니다. 자, 근데 이게 지금 하나 가장 큰 변수 중에 하나가 가장 수익이 많이 나는 곳이 바로 이곳이거든요. 자, 그런데 공공재개발이나 공공에서 주는 것들은 가장 수익이 많은 동네를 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노후되고 가장 뭐 소시민적으로 사는 동네. 그래서 옛날 표현이 달동네. 달동네 같은 거 노후도 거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넘는 이런 동네에 우선적으로 공공개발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임야나 전답, 농지, 아주 평평한 들 같은, 그래서 수도권 쪽이나 지방 같은 경우에는 공공택지 개발을 해서 아예 처음부터 주택이 아닌 도시가 없이 없는 동네를 만들어 들어가는 것이 원래 공공이 하는 사업이거든요. 자, 그런데 요번에 정부가 바뀐 내용은 바로 가장 수익이 되고 가장 뭐 노른자 땅이라고 하는 바로 도심권과 역세권에 이러한 과감한 규제 혁신과 개발 이익을 공유하겠다고 발표를 하고 실제 숫자도 많습니다. 자, 이게 시나리오상으로는 과연 어느 정도의 성과를 볼 수 있느냐. 자, 그래서 결론을 조금만 좀 드린다 그러면, 자, 요번에 그래도 정부가 무조건 또 돈이 되고 노른자 따는 도심권이나 역세권에 들어가니까, 자, 이거 보신다 그러면, 오, 여기 그러면 보유한 사람뿐만 아니라 지금이라도 들어가면, 오, 돈 벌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것 때문에 이제 규제를 뭐 하냐. 자, 공급권, 이게 결국은 분양권인데, 대책 발표 이후에 매수하시고 거래되신 분들은 못하게 공급권 안 주겠다. 지분 쪼개기도 안 된다. 뭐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을 제한 걸어놨고요. 자, 기본적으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을 해서 웬만해서는 미리 보유하고 가신 분들만 혜택을 주겠다 해서 요렇게 조금 발목을 잡는 정책도 지금은 해놨는데, 자, 여기서 이제 가장 이 시나리오 중에 이제 문제되는 점을 좀 한번 살펴볼게요. 자, 공공개발은 분명히 달동네나 아니면 새로운 신도시를 만들 때는 충분히 이게 효과는 아주 최우선인데, 자, 요번에 하는 공공개발이 가장 노른자 땅, 그리고서 가장 이 돈이 될 수 있는 부분에 과연 이게 그러면, 이게 그럼 지금 현재 정부 땅이 아니라 이게 민간 소유자 땅들이 거의 뭐 백 퍼센트 정도가 민간 소유자 땅인데, 자, 이거 하려 그러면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만 되면 들어간다고 하는데, 아시겠지만 역세권에 있는 내가 건물 한 이 층짜리든 사 층짜리든 갖고 있는 분이 과연 공공개발에서 지금 뭐 조그만 그 개발 이익 공유한다라는 그 이익 보고 이거 하시겠냐? 결국은 이거 안 한다고 그래서 요번에 지금 흑석 이 구역 같은 경우에도 뭐 연예인 한 분 중에 갖고 있는 건물 이거 좀 요번에도 아마 뉴스에 나왔죠. 자, 그런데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뭐냐? 재산 침해권. 자, 그러면 이거 요번에도 정부가 또 발표했죠. 이거 재산 침해권 아니다. 국가가 하고 사업적으로 여러 가지 혜택을 주니까 문제 안 된다. 안 그렇습니다. 저희 나라 기준으로는요, 이 민간에서 하는 거는 개인이 여러 가지로 해서 이득이 안 생기면 이거 동의 안 할 수밖에, 동의할 이유가 없거든요. 자, 이거에 대한 생각은 아직은 좀 못하고 있는 게 하나고요. 두 번째, 자, 그러면 결국은 서울은 역세권권 인구 집중되는 가장 특정 지역의 인구 수요 폭발되는 쪽으로만 고려를 하다 보니까 이거 결국은 양극화 더 모는 방법이 지금 이걸 만들고 있어요. 오히려 이럴 바에는 아까 얘기했던 서울에서도요, 과거에 뉴타운 지역만 백오십 곳을 해가지고요, 어, 옛날 박원순 시장, 전 박원순 시장이 이거 거의 오십 퍼센트를 다 못하게 불가를 시켜놨어요. 자, 그러면 이 중에서도 결국은 오십 퍼센트를 살리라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도 뉴타운 지적된 곳 중에 산동네, 달동네, 분명히 그런 물건들, 그런 지역을 오히려 공공개발로 해서 바꿔놓는다 그러면 굳이 공급량은 확보되면서도 이렇게 개인, 민간, 뭐 재산권까지 침해하면서 하지 않아도 되는 부분들. 자, 그러면 이런 부분들은 무엇을 하느냐? 자, 이거는요, 개인이 충분히 수익 더 창출하게 만들어서 오히려 여기서는 수익 번 만큼 국가에서는 당연히 세금이나 이런 부분으로 걷어가면 되는 거니까 오히려 이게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에서 오히려 맞는 방법 같고요. 자, 현재 이번 정책은 분명히 공급에 초점이 되고 수요 억제 정책이니까, 자, 이런 부분으로 볼 때에는 전체 물량이 부족을 하거나 거래 절벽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런 부분도 시장 흐름에 약간의 좀 장애가 올 수 있다는 거. 자, 이게 좀 마지막 하나의 과거 기준인데 이게 지금 아직은 도용이 안 됐습니다. 자, 그런데 자, 토지 공개념처럼요. 실제 지금 거주 개념으로 생각하는 정부가 지원해주고 있는 것이 자, 공공임대 개념이거든요. 자, 그러면 토지는 손을 못 대고요. 건물만 임대하고 분양받아서 자, 결론적으로 나중에 빠질 때도 건물만 넘기는, 그러면 토지는 그대로 국가 소유로 가고 토지 공개념이 되는 개념이거든요. 제가 볼 때 이게 장기적인 플랜에서는 이 토지 공개념, 그래서 일부 뭐 베트남이나 중국 같은 경우가 다 지금 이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중장기적으로 토지, 특히 부동산 정책의 안정을 가져오려면 이게 뭐 정책적으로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쪽으로 좀 가는 분위기다라는 점도 인지를 좀 하고 계시고요. 자, 결론은 그래서 지금 요번 공급 정책으로 지금 현재는 큰 영향은 없지만 요러한 문제점들을 조금만 보완하신다 그러면 충분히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금 개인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도 요런 부분을 보시고 무조건 개발 들어간다 해서 지금 바로 매수하시고 투자하시는 거 조심하라신, 조심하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